제주항공 국제선 비행기 취소 수수료는 얼마인가요? 국제선 취소 수수료 도대체 얼마가 맞나요? 헷갈리셨죠? 결론부터 말할게요. 제주항공 국제선 취소 수수료는 정액 하나가 아니라 운임 종류, 환불 가능, 부분 환불, 환불 불가, 취소 시점, 출발까지 남은 일수, 구간, 채널, 홈페이지, 앱, 여행사 등에 따라 달라집니다. 특가, 프로모션 운임은 환불 불가이거나 환불 시 수수료가 크게 책정될 수 있고, 일반, 표준 운임은 출발일이 가까울수록 단계적으로 수수료가 올라가는 구조가 흔합니다. 공항에서 취소하거나 노쇼가 되면 별도 수수료가 추가될 수 있어요. 정확한 금액을 알려면 예약 내역의 운임 규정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같은 제주항공이라도 노선 운임에 따라 수수료가 수만 원에서 수십만 원까지 차이납니다. 유류할증료나 공항세 등은 미사용 구간이면 환급 대상이지만 규정상 수수료 공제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It is important that you understand clause 1.7 before proceeding. This section details the limitations of liability.
구매 24시간 내 무료 취소는 판매 채널 운임별로 예외가 있으니 약관을 꼭 보시고 가능하면 온라인에서 출발 며칠 전 미리 취소하는 게 유리합니다. 팁 드릴게요. 1. 결제 전 운임 규정 스크린샷 저장. 2. 환불 불가 운임이면 변경 가능 여부 확인. 3. OTA로 샀다면 항공사 플러스 OTA 수수료 모두 확인. 이렇게만 챙기면 불필요한 지출 확 줄일 수 있습니다.